용사여, 아제로스가 자네의 도움을 구하네.
실리도스?
실리더스로 가게. 자네가 봐야 할 것이 있네.
알겠네. 내 거 탈 것. 짜잔! 나 이거 얻었지롱. 봐봐, 얘 땅콩이 없어. 여기 자세히 보면 땅콩이 없잖아. 마그니의 야영 성역. 마그니가 내가 생각하는 그 마그니 맞나? 안녕하시오.
이 세계에는 우리가 필요하네, 용사여.
꾸물거릴 시간 없네. 우리 세계가 죽어가고 있는 전년돌. 살게라스의 검이 깊은 상처를 남겼어. 아제로스의 고통이 정령들을 광기로 물들였네. 아제로스의 목소리는 들리네만 지금 아제로스에게는 대변자보다도 더 필요한 존재가 있지. 바로 아제로스의 용사일세. 저 먼 아래 심장의 방이라는 고대의 티탄 석실이 있다네. 가볼까요? 어라? 같이 가요. 오! 나도?
아제로스가 자네를 부르네. 자네에게 주는 선물이군.
나?
아제로스의 정수로부터 나온 것일세. 아제로스의 심장 그 자체일세.
이게 뭐야 이거? 심장 그 자체래요.
이 아뮬렛에 힘을 불어넣게.
오잉?
아제로스를 구할 유일한 방법일지 모르네.
그럼 내가 진짜 용사가 된 건가? 지금? 방 주변의 아제라이트를 아제로스의 심장에 흡수시키게. 그리고 아뮬렛의 힘을 방출해 봉인 중심부에 있는 균열을 봉합하는 걸세. 알겠소.
우리 이 방의 봉인이 세계원을 보호하는 걸세. 아뮬렛을 사용해 아제라이트를 흡수하면 그 힘으로 방의 봉인을 복구할 수 있을 걸세.
뚫린 거 아니네? 됐다. 다 했다! 어라? 오, 빵꾸난 거 막고 있다.
계속하게. 조금만 더 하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재촉하지 마시오.
안 돼! 봉인이 무너지고 있네.
어?
버티시오, 아제로스. 버텨야 하오.
찔린 상태는 병원까지 칼을 꽂은 채로 가야 합니다.
해냈군, 용사여. 방이 무사하네.
세계호는 안전하네. 당장한 말일세. 자네는 오그리마로 돌아가 동료들에게 여기에서 일어난 일을 알리게. 전쟁 중에 무슨 일이 벌어지든 우리 세계만큼은 지켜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겨주는 걸세.
호드에는 동맹이 필요하다.
나왔어.
스톰윈드로 잠입해 정치범으로 수용된 이를 하나 구해줘야겠다. 그자는 전쟁의 흐름을 우리 쪽으로 가져올 만한 힘을 가지고 있지. 할 수 있겠나?
정치범? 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여왕이여.
아, 너한테 한 말이었어? 나도 나한테 한 말인 줄.
어.
됐다. 그럼 이제 가보죠.
만나고 오겠습니다.
함께할 만한 동료들을 불러 모았으니 가서 내 것을 쟁취해 오도록.
역할놀이하는 유치원생 같네.
왜 이렇게 해야지 할 거면.
좋아, 다 모였군.
오, 그대들인가?
검은 창 부족을 위하여.
만났다. 어, 얘는 언제 왔냐?
할 말 있나?
얘가 실바나스 좋아하는 게 아닐까? 얘 좀 약간 실바나스 좋아하는 것 같아. 여왕님께서는 판단이 빠르시지. 스톰윈드에 잠입하려면 호드 최고의 용사들이 필요할 걸세. 그래? 어? 스톰윈드 침투 시나리오 하러 가야 된대.
자네들을 위해 물약을 준비했네.
어?
아, 아직은 마시지 말게.
왜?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싶은데? 됐다. 챙겼다.
여왕님께서 모든 걸 준비해 두셨지. 우리 수송대가 성곽에서 기다리네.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어서 움직이지.
우바라 딘다 트라이 트라이.
죽을 수도 있대. 안 먹으려 그러면. 야호!
잘 듣게.
얘네들 엔피씨지? 사람 아니지?
일단 스톰윈드에 들어가면 연락이 끊길 걸세.
아, 나 조용히 해야 돼?
감옥으로 잠입해 수감자들을 풀어주게.
조용히 하세요.
우리 정찰병이 숨겨진 입구를 찾았네. 자네들 가방에 빠른 죽음을 선사하는 물건을 넣어두었네.
얘가 제일 시, 얘가 제일 시끄러운데.
선택의 여지가 없어지면 사용하도록.
제가 제일 시끄러워. 난 지금 제일 조용하고. 뭐야? 이거 죽을 알아서 자결하라는 뜻인가 봐.
탈출로는 저쪽일세. 수감자를 구하고 나면 저 배로 가게.
어, 여기 얼라이언스 땅이다. 사울팽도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사울팽도? 형님들, 사울팽 형님도 찾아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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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울팽! 어! 경례. 아, 경례 아니야. 갑시다. 갑시다.
정카.
We bop and skippity hop. I'm as happy as I can be. Whoa, boom, boom, and zippity zoom. Love is sweet, love is grand, works.